안녕하세요. 강서구치매안심센터 치매예방 프로그램 기억채워U 무용인지활동 프로그램 강사 김하영,
김무현입니다.
오늘은 옛날로 돌아가서 칼과 활을 이용한 전투적인 상황을 표현한 움직임을 배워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부분 동작을 먼저 해볼게요. 첫 번째 동작입니다. 한쪽 손을 머리 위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이때 우리가 뒤꿈치를 조금 벌려주시면 편안한 상태로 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 상태로 한쪽 손을 옆으로 내려주시고 사선을 향해서 발과 함께 쭉 뻗어주신 상태에서 반대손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손바닥을 뒤집어 뒤쪽으로 활을 쏘듯이 쭉 잡아당긴 후에 있는 힘껏 빵 하고 쏘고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너무 잘해주고 계신데요. 다음은 두 번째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칼을 사용하는 움직임입니다. 무사가 인사를 하듯이 두 손을 가슴 앞으로 짠! 모아주시고 칼을 옆구리에 채워주세요. 그리고 사선을 향해 발과 함께 쭉 빼주신 상태에서 X자로 그어주세요. 둘, 그리고 팔과 함께 다리를 가지고 와 앞으로 힘있게 찔러주신 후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정말 진짜 잘 따라오고 계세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가 양손을 적을 찾듯이 짠! 펼쳐주실 거고요. 다리를 옆으로 쿵! 멋있게 굴려주시는 거예요. 세 번 옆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하고 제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하고 제자리. 자, 이제 지금부터 음악에 맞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더 멋있게. 하나, 둘, 힘차게 뻗어주세요. 팔을 당겼다가 6, 7, 8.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가슴 앞으로 하나, 둘, 셋. 기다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기다리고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기다리고 하나, 둘, 찌르고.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기다리고 and. 하나, 둘, 찌르고. 자, 이번에 오른발부터 하나, 둘, 셋. 제자리 짠. 하나, 둘, 셋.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제자리로. 네, 지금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굳어있는 몸을 쭉 펴주셨다면 이제는 얼굴을 밝고 화사하게 펴주실 웃음 치료사 선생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